말말말 탐험대에서 영어 이름의 의미와 유래를 알아봅니다. 신이 내린 축복이자 선물, 그리고 용기와 지성을 겸비한 이름. 오늘 우리가 탐험할 이름은 바로 시어도어, Theodore입니다. 이름에서부터 느껴지는 고전적인 품격과 따뜻함이 매력적이죠. 시어도어는 고대 그리스어 Theodoros에서 유래했어요. 이 이름은 theos와 dron이라는 두 단어가 합쳐진 것입니다. Theos는 신 God을, dron은 선물 gift를 뜻하죠. 따라서 시어도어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매우 아름답고 긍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이름은 초기 기독교 시대부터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수많은 성인, 순교자, 교황, 그리고 동로마 제국의 황제들이 이 이름을 사용하며 그 신성함과 권위를 높였습니다. 특히 러시아를 비롯한 동방 정교회 국가에서는 표도르 Fyodor라는 형태로 변형되어 왕족과 귀족 사이에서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현대에 이르러 이 이름은 미국의 이십육 대 대통령 시어도어 루스벨트, Theodore Roosevelt를 통해 다시 한번 강인하고 역동적인 이미지를 얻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용기, 활력, 그리고 강력한 리더십을 상징하게 되었죠. 또한 귀여운 애칭인 테디, 테디나 테오, 테오는 이 이름에 친근하고 사랑스러운 매력을 더해줍니다. 오늘날 시어도어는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느낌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부모들이 이 이름을 통해 자녀가 하나님 또는 세상으로부터 받은 소중한 선물임을 기억하고 지혜롭고 용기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당신이 알고 있는 시어도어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다음에는 또 어떤 이름에 숨겨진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릴까요? 궁금한 이름이 있다면 언제든 알려주세요.